안녕하세요, 보라쌤이에요. 오늘은 체어 시퀀스 알려드릴게요. 스프링은 검정 3 2개 걸었고요. 먼저 standing leg press부터 들어가요. 무게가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는데 다음 런지로 연결 동작이라 살짝 무겁게 들어갈게요. 반대발로 패드 짚으면서 런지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와요. Standing leg press와 런지 연결하는 게 한 동작이에요. 밸런스도 잡아야 하고 몸의 협응력, 근력 다 필요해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핸들을 잡고 연결하다가 익숙해지시면 손을 놓고 진행시켜 주세요. 패드 위에 올리는 발의 위치는 최대한 패드 끝에 맞춰줄게요. 반대쪽도 연결. Standing leg press로 먼저 페달 무게 익히고 런지 연결해 줄게요. 런지로 올라갈 때는 코어와 힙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힌지 자세 유지해 주세요. 페달이 조금 무거워서 내려올 때 페달 튕기지 않는 cueing 꼭 주시고요. 동작이 끊기지 않고 하나의 동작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걸 목표로 해주세요. 다음은 스프링 검정 2, 파랑 2로 4개 다 걸게요. Calf raise로 종아리 움직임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언제든지 손을 놓을 수 있도록 핸들에 매달리지 않을게요.
Pull-up으로 동작 연결. 몸의 중심이 앞뒤로 움직이면서 당겨오는 게 아니라 복부 힘으로만 페달을 들어 올려주세요. 발목에 움직임이 생기지 않는지, 어깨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사선으로 방향 바꿔서도 진행할게요. 발은 페달에 닿도록 바꿔주시고 사선 방향으로 pull-up 해주세요. 반대쪽도 연결. 발 뒤꿈치가 떨어지기 쉬운데 뒤꿈치까지 페달에 다 닿아서 움직여 줄게요. 센터로 바꿔서 내려와 주시고요. 스프링 검정 3으로 두 개 다 올려서 검정 3, 파랑 2, 4개 걸려있는 상태예요. 폴 빼주시고요. 발은 parallel로 세팅하고요. Pull-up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leg change. 페달이 땅에 닿지 않고 공중에서 움직여주세요. Single leg stretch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움직이시면 되세요. 하체가 아닌 powerhouse로 컨트롤합니다. 방향 틀어서도 진행해 주시고요. 양쪽 번갈아 가면서도 연결해 줄게요. 복부 자극이 많이 오는 동작이에요. 내려와서 꼬리뼈 천장 뒤꿈치 바닥으로 누르면서 calf stretch로 잠깐 이완해 주시고요. 스프링 파랑 2로 두 개만 걸어줄게요. Kneeling 자세에서 한 다리 뻗어서 side bend 들어갈게요. 손은 앞쪽 페달에 위치했어요. Bend하면서 시선 천장으로 바꿔줍니다.
손 포지션 바꿔서 by point으로 세팅하고 leg up and down. 골반 높이까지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Front and back까지 연결. 자극점이 힙이 되고 있는지 체크해 주세요. 다리 사선 뒤로 내리고 손잡이 잡고 사선으로 방향 틀어서 스트레치 해줄게요. 저번 시간에 캐딜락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스트레칭이랑 같은 자극입니다. 다리 접어서까지 연결해 주시고요. 반대쪽 연결할게요. Kneeling 자세에서 side bend 하면서 시선 천장. 원래 하던 동작에서 목 움직임을 추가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변형 동작이 된답니다. Leg up and down으로 연결. 골반 컨트롤하는 코어 힘과 힙 자극 둘 다 가져가시고요. Front and back. 발목 움직임 추가해 주셔서 움직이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사선 뒤로 내리고 스트레칭으로 연결. 마지막에 다리 접어오는 건 다리가 땅에 안 닿아도 상관없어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페달 눌러서 플랭크 준비할게요. 사이드로 몸통 돌리면서 side plank 보여줬다가 다시 페달 눌러서 플랭크, 지나와서 side plank. Plank와 side plank를 계속 연결해 주시면 되세요. 페달을 계속 컨트롤 하시면서 손목으로 체중 실지 않도록 집중해 주시고, 페달을 짚는 손은 가운데 검정 스프링 라인에 맞춰서 올리셔야 덜 불편해요.
Rest position으로 잠시 이완해주세요. 스프링 변형 없이 swan까지 연결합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로 벌리고 진행할게요. 원래 하던 swan보다 스프링이 가벼워요. 다리 에너지는 땅이 아닌 뒤쪽으로 계속 뻗어주시고요. 다음은 손 위치 먼저 바깥으로 바꿔주시고 swimming 변형 동작. 상체 회전과 함께 반대쪽 팔 밀어주는 힘 들어가요. 회전하는 쪽 팔은 구부러지고 반대쪽 팔은 밀어주는 힘을 강하게 해주세요. 몸통 회전하면서 시선도 같이 갑니다. 따로따로가 아닌 결국엔 연결된 하나의 움직임이라는 걸 인지시켜주세요. 핸들 잡고 등 스트레치로 마무리. 감사합니다.